안녕하세요. 소소한 날들의 박수훈입니다. 쪽파는 뽑아서 이제 말려가지고 씨를 하려고 뽑았어요. 그 자리에 대파를 이렇게 심었습니다. 대파 두 단이 이렇게 많아요. 그 옆으로는 쪽파가 잘 자라고 있어요. 쪽파는 이 친구는 뭐랄까 아주 완전 말라가지고 있는 그 애를 심었는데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. 생명력이 위대합니다. 아이고, 해가 집니다. <laughs> 허굴산에 골골마다 나무들이, 푸른 나무들이, 초록색 나무들이 자라가지고는 되게 예쁩니다. 아이고, <laughs> 허굴산 예쁘지요? 그러게요. 이제 기다려줄 때입니다. 아직까지 꿀이 많이 들어오는 시기가 아니라 꿀벌들이 지금 약간은 좀 힘들어요. 보니까 다행히 자기들 먹을 만큼은 있어서 <laughs> 괜찮은데, 그러게요. 꿀벌들이 열심히 모았다가 또 먹고 그래야겠죠. 그만큼 많이 들어오는 건 아니에요. 조금 더 지나 한 이틀 뒤부터는 꿀이 좀 들어올 것 같은데 내일도 꿀 들어와서는 먹기 바쁠 것 같아요. 얘네들. 야, 그러게요. 마늘도 쑥쑥, 양파도 쑥쑥, <laughs> 보리도 잘 자라고 옆에 감자도 자랍니다. <laughs> 감자는 약하게 자랍니다. 어쩔 수 없습니다. 뭘 아무것도 해준 게 없어서 어쩔 수 없죠. 잔잔하게 먹어야 되겠습니다. 아, 쪽파 이제 대파 다 심고 내 집에 가서 집 청소하려고요. 야, 바쁘다. <laughs> 오늘은 꼭 라면을 먹어야 되겠습니다. 어제 라면 못 먹었거든요. 오늘은 맑음에서 매운 김밥 하나 사가지고 왔거든요. 맛있게 해서 먹겠습니다. 모두들 안녕.